경북 영양군 입암면 전 삼백이십 평 육 평짜리 농막과 비닐하우스 매매. 신바람 시골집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경북 영양군 입암면에 위치한 전 삼백이십 평 육 평짜리 농막과 비닐하우스입니다. 하우스 안에 방 십이 평 되어 있고 화장실 주방 다 되어 있고 농사용 전기와 주택용 전기 모두 되어 있고요. 사과나무도 이십 주, 태양광 삼 킬로미터 설치되어 있어서 전기료 한 달 만원 정도 나옵니다. 현재 거주하고 있습니다. 사정상 매매하려고 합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절충 가능합니다. 토지의 매매 가격과 땅주인 연락처는 집파고나 네이버 밴드를 이용하여 주세요. 경북 영양군 입암면에 위치한 전 삼백이십 평 육 평짜리 농막과 비닐하우스 매매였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시골집 매매 플랫폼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집파고 닷컴.